자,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투의 십일월 십삼일 패치노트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 등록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 등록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 등록 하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이종 쿠폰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꼬뇽샵 공삼이 눌러서 후원 등록 하시면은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십일월 십삼일 패치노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개선사항을 보시면은 이제 규칙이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이제 격전지 추가되는 문구가 있는데 이십이 시부터 이십이 시 이십 분까지는 이제 경험치 및 장비 손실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격전지 부활 횟수는 차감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페널티가 발생하지 않는데 격전지 부활 횟수는 차감된다. 이거는 말의 앞뒤가 좀 안 맞죠. 이 부활 횟수도 차감이 안 돼야 사실 페널티가 발생하지 않는 건데 어, 부활 횟수는 차감한다고 합니다. 근데 또 어떻게 보면은 이 부활 횟수가 차감을 해야 상대방의 부활석을 어, 조금이라도 없앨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기도 해요. 자, 다음으로 신규 이벤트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심연의 포식자 처치 보상 두 배. 어, 요거 뭐 두 배 해주는 거 좋긴 한데 사실 큰 의미 없죠. 그리고 난투장 승전의 회장 획득량 두 배. 요것도 해주면 좋긴 하지만 아, 좀 애매한 이벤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최강의 주말 보급품 금토에 접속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이템 지급해주는데 종합성장 엘테라 지령서 꾸러미, 요거는 이제 지령서 여러 개가 한 개씩 나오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간소한 종합만물 상자 두 개. 근데 요거는 한 다섯 개 정도 줘도 되거든요. 많이 주면은 한 열 개 줘도 되는데 아, 두 개인 점 좀 아쉽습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또 운이 좋으면은 소환권이 나와요. 그래서 요거는 개수가 너무 적다는 점 좀 아쉽고요. 다음으로 최강자 토벌전 시즌투 한국지역 최강자 선정 축하 쿠폰. 자, 내용물을 보시면은 뭐 소환권 등 다양한 선물을 준다고 하는데 뭐 여러분들이 진짜 기대하고 있는 복구권 어차피 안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소환권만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아까 위에처럼 뭐 성장지령서 이런 거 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어, 소환권 많이 줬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으로 최강자의 방랑상점. 아, 요거 이벤트 정말 괜찮죠? 십일월 십삼일 때는 영웅클래스 확정 소환권, 영웅클래스 메달리온, 눈부신 클래스 십일회 소환권 한 개씩 지급해주고, 십일월 십오일에는 영웅펫 확정 소환권 하나, 영웅펫 메달리온 하나, 눈부신 펫 십일회 소환권 하나, 그리고 십일월 십칠일에는 영웅투혼 도전 소환권 하나, 눈부신 투혼 십일회 소환권 하나. 아, 근데 이제 영웅투혼도 확정 소환권 줘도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투혼도 나온 지가 좀 됐기 때문에 영웅 확정권 줘도 되는데 어, 도전 소환권 좀 아쉽습니다. 그런데 이제 투혼 같은 경우는 아직 메달리온은 풀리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왜냐하면은 투혼 같은 경우는 이제 고대 이상 그냥 하나만 뽑으면은 굳이 고대 이상 도전할 필요가 없거든요. 빵꾸만 채우면요.
왜냐면 이제 고대도 영웅으로 레벨업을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고대 이상 빵꾸만 채우면은 더 이상 뽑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메달리온 풀리는 거는 아직 빠르다고 생각하고요. 그래도 영웅통 확정권은 어 지금쯤이면 풀려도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구일에는 영웅카드 도전 소환권 하나, 신비로운 카드 십일의 소환권 하나 이렇게 지급해주고요. 일단 무소과금 기준으로 봤을 때 사실 이벤트에서는 소환권을 많이 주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뭐 이번 이벤트 봤을 때 소환권을 많이 주지는 않지만 이런 식으로 확정권이랑 눈부신 소환권을 주죠. 사실 눈부신 소환권 하나가 찬란한 소환권 열 장보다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환권 개수는 적지만 어 이렇게 알차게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쿠폰으로도 소환권 주니까 여기서도 소환권 어 좀 많이 좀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쿠폰에서도 만약에 찬란한을 지급해준다 그러면은 한 열 장 이상 줬으면 좋겠고요. 신비로운 같은 경우는 한 다섯 장에서 일곱 장이 좋죠. 눈부신은 뭐 한두 개 정도 이렇게 줬으면 좋겠어요. 뭐 더 많이 주면 좋고요. 자, 그리고 종료 예정 이벤트를 보시면은 여기 진실의 코인 드랍 이벤트가 종료되죠. 그런데 이 진실의 코인 같은 경우는 다음 주 수요일 전까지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가 되면은 또 소환권 초기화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 뽑을 거 남겨 놓으시고 나머지는 뭐 물약 구매하거나 그런 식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개발자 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공의 격전지 내에서 모험가님들께서 가장 불편해하고 계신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지팡이의 블래스트 프리즈의 아군 빙결 효과가 의도했던 것과 다르게 사용되고 있는 것과 격전지 내에 같은 팀에 소속된 인원을 공격할 수 없기 때문에 파생되는 문제에 대해서 저희 개발팀에서도 인지하고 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방면으로 개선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완화시켜주기 위해 일부 개선 작업을 이번 주 업데이트를 통해 진행하려 했으나 다른 한편으로는 현재 시즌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급하게 개선 작업을 했을 경우 예상치 못한 부작용 발생 가능성도 고려하여 이번 공행 격전지는 그대로 진행하고 다음 격전지 때 이제 개선을 해준다고 하네요. 사실 이제 피디님이 바뀌고 나서 맨날 점검할 때마다 연장 점검을 했죠. 왜냐면은 이제 수해 점검 후에 맨날 오류가 있었어요. 그래서 맨날 연장 점검을 했는데 그 문제 때문에 이번에 업데이트를 안 하고 다음에 업데이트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후 일정에 대해서도 안내드립니다. 유니온 시즌 원이 종료된 후 글로벌 서버 시즌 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다만 해당 콘텐츠는 한국과 대만 두 권역에서 동시 업데이트 되어야 하는 만큼 일정 조율 중이며 시기가 확정되는 대로 빠르게 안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주에 공허의 격전지가 끝나죠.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격전지 끝나고 한 주 쉬는 기간에 결속의 증명 이벤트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결속의 증명하고 그 다음 주에 이제 대규모 업데이트 하면서 글로벌 서버 시즌 투 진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또 대만이랑 저희랑 업데이트 시기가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대규모 업데이트 때 무조건 시작하는 건 아닐 것 같아요. 뭐 저희 일정에 맞춘다면은 이번 달 대규모 업데이트 때 바로 시작할 수도 있고요. 뭐 대만이랑 조율을 한다 그러면 또 다른 날 진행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2의 십일월 십삼일 패치노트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뭐 이번에 개선사항은 크게 없죠. 그래서 이제 그냥 신규 이벤트 진행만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이벤트도 그렇게 알차지 않아요. 어, 뭐 보상 두 배 준다고는 하지만 이거 뭐 크게 의미 없죠. 그래도 이번 업데이트 때 소환권을 많이 주기 때문에 아마 무소과금 유저분들은 많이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소환권 많이 주는 이벤트가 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소환권 개수는 적지만 알차게 있기 때문에 요번 이벤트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또 쿠폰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 소환권 많이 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코드 등록 누르신 다음에 꼬뇽샵 공삼이이 눌러서 후원 등록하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이종 쿠폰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후원 등록하신 다음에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